아, 이게 있었구나. 라바리프 존. 이거 다음에 메탈릭 매드니스, 그 다음에 타이타닉 모나크. 여기 은근 빡센데. 아, 작풍 테일즈 이모티콘. 여기서도 테일즈가 좀 찾아줘야 되는데. 아직까지는 스페셜 링의 냄새가 안 나네요. 오, 이런 거 먹어줘야지. 다시 소닉 교체. 아니다. 따라가자. 응? 스위치가 있어야 되는데? 아, 있구나. 지금 레이가 죽어 있으니까 세이브 포인트 나오면 레이 좀 살리고. 저거 뭐지? 반대 반대. 레이 살려야겠다. 어? 아, 링 50개 돼야 되는데. 테일즈 저거 뭐? 테일즈가 효자다 효자.
어? 우리 애기예요. 전기로 역시 불은 못 막는구나. 어? 매니아 모드에서 이쪽에 <laughs> 스페셜 링 있었는데 똑같진 않겠죠? 까비. 희망고문. 아, 살짝 희망했었는데. 희망 보였었는데. 이 앙코르 모드는 어디서 노가다 해야 되죠? 그 스페셜 링 노가다를? 레이 살려야지. 매니아 모드에서는 스페셜 링 노가다를 3스테이지에서 했었는데 거기에는 당연히 없을 것 같고. 아, 플라잉 배터리라면 그 바로 위로 올라가면은 있었으니까. 테일즈 소환! 넌 스페셜 링 탐지견이야. 없다. 여기 뭔가 의심스러운데? 아! <laughs> 아, 소닉 희생했다. 아유.
조금 돌아가는 길이고,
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.
여기서 죽었었네요. 아유, 발판이 떨어져 버리는구나. 아유, 꼬리로 안 먹어지는구나. <laughs> 너클즈로 먹어봐야지. 안 찾아지네요, 잘. 라바리프에서는. 아! 아, 물음표. 아, 테일즈. <laughs> 나킬님은 하긴. 나킬님은 스테이지 3에서 다 먹어버리니까. <laughs> 알 필요가 없구나, 여기는. 아, 테일즈. 내가 너무 일을 시켜가지고 파업에 들어가 버렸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이걸 이렇게. 아, 저거 테일즈라면 쉽게 먹는데. A로 힘들게 먹어야지. 아, 잠깐. 여기 없을라나? 레이라도 있네. 아, 레이를 좀 <laughs> 아껴볼까요, 그러면? 날아다니는 애가 한 명은 있어야지, 그래도. 와! 레이가 한 건 했다. 너클즈. <laughs> 아, 너클즈. 그쵸. 너클즈도 날긴 나네. 위로 못 떠서 그렇지. 아, 저 오늘 진짜 많이 찾는데? 세 개째. 이번에는 좀 역주행을 안 하고 제대로 갔으면 좋겠는데.
아, 속도가 너무 느리다. 여기 인코스 맞나? 인코스 아니다. 여기 오른쪽으로 써야 되는데. 아, 이쪽, 역주행이다. 아유. 아유. <laughs> 속도 없네. 아, 똑같이 당했네요. 똑같이. 이게 길이 헷갈려서 어렵네, 여기는. 아, 이렇게 레이가 찾아준 스페셜 링을 날려버리다니. 아유. 얘도 날아다니긴 하니까. <laughs> 최선을 다했습니다. 아쉽다. 아, 제가 너무 스페셜 링 찾다 보니까 시간이 없네요, 진짜. 게임 오버 한 번은 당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. 30초 안에 깰 수 있나? 무적 판정이네? 머리만 판정이 있나? 아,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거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지금 10초, 10초도 안 남았는데. 마지막 한 대! 안 되네. 어? 아유. 뭐지? 10초 넘어도 안 끝나네? 뭐죠? 뭐죠? <laughs> 이게 뭐야, 버그인가? 왜 이래? 앙코르 모드는 시간이 더 주어지나? 아, 그러게요. 아, 끝난 줄 알고 막 했는데. <laughs> 전기 개념 확인. 목숨 개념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. 애들 좀 살려야 되는데 지금 너무 죽어버렸네요. 아휴. 어떡하냐. 테일즈 혼자 남았네. 오늘 테일즈가 캐리하는 판이다. 여기가 좀 앞사가, 아, 여기서 위로 하겠습니다. 왠지 위가 끌렸어요, 저도. 계속 위로 가면 뭔가 스페셜 링이 잘 나와가지고. 와우! 위로 가면 항상 스페셜 링이 잘 나오네. 오늘 테일즈가 3개 찾았습니다. 나이스 테일즈. 오늘 테일즈의 날이다, 진짜. 제발 이번엔 좀 나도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. <laughs> 뭐야, 여기도 있었네. 야, 아이고 씨, 테일즈를 아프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. 그래서 좀 링 수급. 아, 자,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데 이제. 그래서 오른쪽이 더 빨랐었던 것 같은. 아, 똑같이 당하네 또. 예, 링이 중요하다 지금. 한 바퀴 지금 돈 것 같죠? 아, 너무 헷갈린다 이 맵. 아, 저거 피하기도 힘들고 앞뒤로 움직여서. 아, 이번에 역주행 안 했다. 링이 좀 모자란데? 아휴. 테일즈가 거기서 날았어야지.
테일즈 탓해버리기. <laughs> 넘나 멀리 있어 진짜. 아유. 아, 이 스테이지도 만만치 않아 이게. 진짜 넘사벽이야, 넘사벽. 앙코르모드는 <laughs> 떨어질 때 저 표정이었을 것 같아, 테일즈가. 날 죽이다니. 아, 테일즈가 캐리하고 있는데 제 컨트롤이, 아이, 미안하네 진짜. 세 개나 찾아줬는데. 압사 조심, 압사 조심.
피터님 어서오세요.
지금 애들 좀 구해야 되는데 링이 안 보인다. Continue 숫자는 지금 확인할 수 없나? Continue 숫자는 안 나오네 딱히. 스페셜 링 각? 뭔가 매니아 모드에서 스페셜 링 있었을 것 같은. <clears throat> 이모티콘 표정 너무 웃기다. 좀만 더 버텨봐 테일즈. 좀만 더 버텨봐. 아휴, 안되겠다. 저기 무리다. 잠깐 왼쪽에 링 없나? 좀 불안한데. 오, 날아가는 게 더 빠르지 않나? 친구가 생겼어요.
오! 다시 무적. 테일즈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테일즈의 힘을 다시 빌리자 좀. Special ring, special ring. 저게 왜 길이 있는 거야? 역방향인가 보다. 슬슬 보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? 다른 애들도 좀 살리기 위해서 링을 먹어주고 세이브 포인트가 딱 나와주면 딱 좋은데. 아유. 무슨 보스였지? 기억이 안 난다. 이 위아래로 막 돌아다니는, 아. 오! 불 배리어가 있어가지고 철퇴를 피하면서, 피하면서 때려야 되는데. 아, 이거 기억났다. 이거 그냥 저 부르릉 소리 날 때만 마저 때릴 수 있었어. 아닐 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, 부르릉 소리 나면 때려야 되는데 못 때렸네. 그냥 가만히 있기. 부르릉 소리가 나. <clears throat> 때릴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네요. 에? 그냥 아, 이때 때려야 되는데. <laughs> 때려볼까? 때려지긴 하네요. <laughs> 아유. 아, 저 마이티네. 아, 나 왜 이렇게 말리지? 이 보스에서. 마이티야, 괜찮아. 왜 이렇게 맷집이 세죠, 얘? 마이티 개좋다. <laughs> 마이티가 캐리했습니다, 마지막에. <clears throat> 이제 메탈릭 매드니스.